레위기 25장에 나오는 여호와의 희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들이 7년 동안 그 땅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데 그 7년째에는 너희들이 그 안식년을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은 그 땅도 안식을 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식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사람도 안식하고 땅도 안식하고 모든 들짐승들도 다 그곳에서 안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식이 참 좋은 게 있습니다. 이 안식년을 통하여서 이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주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내 땅이 아니죠. 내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땅이고 나는 그의 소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안식년을 주실 때 그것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다. 그리고 이 땅도 계속 이렇게 참 농사를 짓게 되면은 땅도 이렇게 피곤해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땅도 늙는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 땅이 참 지력이 회복되지 않아서 농사를 지어도 힘이 없어요. 곡식이 잘 되지 않습니다. 또 병충해가 많아져요. 그래서 땅의 지력을 회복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땅도 힘이 있어야 곡식을 길러내지요. 쉬지도 않고 계속 땅에 일을 하게 되면은 땅도 힘이 빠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해 보셨잖아요. 쉬지 않고 계속 일할 수 있나요? 힘들어서 못 하잖아요. 일을 못 해요. 땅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땅도 지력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뿐만이 아니고 모든 짐승들도, 여러분 이 소들도 참 밭을 갈 때 얼마나 힘이 듭니까? 매년 밭을 갈다가 소들도 안식을 해야 돼요. 안식일에는 같이 쉬어야 되고, 또 사람이 또 쉬면은 소도 쉬어야 되고, 또 안식년 때에는 소도 쉬면서 풀도 뜯고 놀러도 다니고 또 새끼도 낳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런 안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있는데 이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어요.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휴식이 없답니다. 휴식이. 가족을 위한 휴식이 없고, 자기를 위한 휴식이 없고, 몸을 위한 휴식이 없고, 이 휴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이 없으니까 육체도 피곤해지니까 병이 드는 거예요. 안식이 없으니까 육체도 힘이 들으니까 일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안식하라, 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쉬면서 이들이 무엇을 합니까? 그동안에 너무나 바빠가지고 농사일에 너무나 바빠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렸었는데 또 찬송할 시간도 별로 없지요. 또 성경 한번 통독할 시간도 별로 없지요. 새벽에 일어나서 밤 늦게 집에 들어가는데 언제 성경을 읽어봅니까? 그런데 안식년 때에는 쉬니까, 노동을 하지 아니하니까 이제 그들이 성경을 읽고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이 참 우리의 생명력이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육체도 이러한 영적인 회복이 필요하겠지만은 우리의 영혼도 이러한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안식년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이 안식년을 또 7번 지내게 되면은 또 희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희년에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고 그러냐면은 모든 종들은 다 이제 해방이 되게 되는 거예요. 모든 빚은 또 다 탕감이 되게 되는 거예요. 빚이 하나도 없게 돼요. 여러분 요즘 빚이 있어가지고 살기 참 힘들죠? 아, 누가 다 빚만 갚아주면 나 살 수 있겠어. <laughs> 아, 이 빚만 없으면 살겠는데, 아, 이 빚 때문에 그냥, 그 월급을 타도 다 그 이자 갚느냐고 다 들어가잖아요. 이게 빚이 사람을 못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빚을 다 탕감해 주는 날이 바로 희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년 때에는 막 곡식이 넘쳐가지고 하나님께서 2배, 3배의 곡식을 막 풍성하게 이렇게 열매를 맺게 하셔요. 그래가지고 안식년하고 또 희년까지 한 2년을 쉬어야 되잖아요. 2년 동안 놀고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런 풍성한 곡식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년을 지키면서 또 희년을 지켰어요. 이게 49년 만에 안식년이잖아요. 50년 되는 해가 또 희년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2년 동안 그렇게 안식을 하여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곡식과 재물과 모든 것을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요. 안식하면서도 먹을 수 있도록 하셔요. 일 안 해도 하나님이 먹을 수 있게 하셨어요. 여러분, 3절과 4절을 한번 보세요. 너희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다스려 그 열매를 거둘 것이나 제7년에는 땅으로 쉬어 안식을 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년이라, 안식이라. 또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다스리지 말며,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매 7년마다 그들은 그 땅으로 다 쉬게 했는데에도 하나님이 그들을 다 먹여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6년째 2배의 소출을 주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희년이 있게 되면은 3배의 소출을 주셨어요. 그래 그것을 다 나누어서 이렇게 백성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 참 좋은 나라입니다. 이 재난의 때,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막 사람들이 다 놀고 있잖아요. 지금 농사를 짓기는 하지만은 모든 직장인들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다 닫아버리잖아요. 그런데 정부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동안에 그 쌓아둔 그 세금, 그걸 풀어가지고 1인당 20만 원, 30만 원씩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먹고 살으라 하고 있잖아요. 또 이번에 또 추경을 해가지고 다시 또 돈을 또 한번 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대한민국 참 좋은 나라입니다. 일을 하지 않아도 먹을 양식을 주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안식년을 지킬 때에는 내가 2배의 소출을 주겠다. 희년을 지킬 때에는 3배의 소출을 주겠다. 근데 하나님이 참 밭을 가거나 파종을 하거나 이런 노동을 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안식을 해야 되니까. 소도 안식을 해야 되고 사람도 안식을 해야, 다 안식을 해야 되니까 이런 노동을 하나님께서 금하셨어요. 그러니까 밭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곡식이 떨어져가지고 이삭이 떨어져가지고 씨가 나서 이렇게 맺은 열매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그냥 무성하게 자라나는 거예요. 보리밭에 보리가 나잖아요. 또 씨를 뿌리지 않았는데도. 근데 그런 것들은 땅 주인이 거두는 것이 아니고 모두가 다 거둘 수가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이 곡식을 거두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두 배의 소출을 더 주셨지만은 그래도 더 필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포도를 따게 하고 그 곡식을 거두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안식년 때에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 있습니다. 밭을 갈지 말라. 또 포도의 가지를 자르지 말라. 그냥 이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서 열매를 맺게 되면은 그것을 짐승들도 먹게 하고 사람들도 먹게 하고 다 배불리 먹고 풍성해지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안식년이 되게 되면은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모두가 다 아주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희년이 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나팔을 불어가지고요 선포를 하는데 종으로 팔린 사람들이 있지요. 그 당시에는 참 은행이 없기 때문에 내가 참 아파가지고 농사를 못 짓게 되게 되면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럼 돈을 빌릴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것을 내다 팔아야지요. 네? 땅도 팔고 뭐 냉장고도 있으면 냉장고도 팔고 TV도 팔고 다 팔아야죠. 이게 팔다 팔다 팔 것이 없으면 뭘 팝니까? 자기 자녀들을 팔아요. 자녀들이 노동할 수가 있으니까 딸을 팔고 아들을 팔고 종으로 팔게 되는 거예요. 저 어렸을 때에도 참 그 식무살이 하러 가는 그 딸들이 많이 있었지요. 예? 종으로 팔려가는 것입니다. 머슴으로 팔려가서 막 모내기도 하고 막 물도 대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팔려간 사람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날이 바로 희년입니다. 50년입니다. 50년 되는 그 해에는 종들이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그 해에는 내가 빼앗겼던, 내가 빚을 져가지고 담보로 했다가 참 빼앗겼던 모든 토지들, 내가 또 팔았던 모든 토지들이 돌아오게 돼요. 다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희년이 되게 되면은 가난했던 사람들이 다시 살 수 있는 소망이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빚이 탕감되잖아요, 첫 번째. 그리고 자녀들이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또 자기가 잃어버렸던 모든 땅과 집과 모든 그런 것들이 다 자기 소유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제 다시 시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자도 이제 다시 시작하고 가난한 사람도 다시 시작하고. 이게 그러니까 그 여호와의 희년 때에는 금수저도 별 볼 일 없어요. 흙수저도 별 볼 일 흙수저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제 흙수저도 금수저가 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열심히 일하면은 다시 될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날 이 자본주의 사회를 보게 되면은 이런 그 희년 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계속해서 부자가 되려고 그러죠. 계속해서 막 돈을 막 모으려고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가난한 자들 것을 계속 빼앗잖아요. 그래서 재물을 막 쌓아놓잖아요. 그리고 내 영혼아 편안하다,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오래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회가 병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악이 만연하게 되고 사치가 풍부해지고 악한 자들이 득세하게 되고, 그럼 그 사회가 병들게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이 근데 거기에 이제 막 응? 어떤 그 너무너무나 힘들었어. 막 그 폭력을 행사하게 되고, 응? 그래서 막 사회가 어지럽게 되고 혼란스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 사회를 보세요. 미국 사회가 참 인종차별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흑인들이 잘 살면 그런 문제가 없어요. 흑인들이 잘 사는 그 동네에는 그런 인종차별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잘 사니까 그런 원망도 없습니다. 그런데 흑인이 백인 사회에 들어가서 무시받고 천대받고 못 살고 가난하게 되면은 인종차별이 생기는 거예요. 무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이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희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기회를 갖게 하시고 공평하게 일하게 하시고 희년을 통하여서 그들이 새롭게 일할 수 있는 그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희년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과도한 탐욕을 방지하고 그 부를 분배한다는 것입니다. 가진 자들은 가난한 자들을 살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남겨두라. 그 해에 농사를 짓지 말고 그 땅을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이 그것을 거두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빼앗았던 모든 것을 다 되돌려줘라. 종들도 되돌려주고 땅도 되돌려주고 모든 것들을 다 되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년은 은혜의 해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러한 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희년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주의 은혜의 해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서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케 하고 눈먼 자를 보게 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내가 바로 이 희년이라는 것입니다. 희년. 내가 바로 너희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사회를 보게 되면은 이 여호와의 안식이 너무너무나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바쁘게 살고 있어요. 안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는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시간이 없으니까 코로나를 통해서 이 재앙을 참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12년이 희년이었죠. 희년 원년이었습니다. 벌써 7년이 지나가지고 2019년이 지났어요. 이제 2020년이 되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금이 말세라고 그러잖아요. 말세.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무화과 잎이 연하해지면은 여름이 가까워진 줄 알아. 여러분, 그 이스라엘이 1948년도에 이렇게 독립을 하게 되었죠. 다시 독립을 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온 유대민족이 다 뿔뿔이 다 흩어졌잖아요. 나라가 없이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근데 다시 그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 나라를 다시 세우려고 하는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설교를 했잖아요. 그것을 보거든 너희들은 이제 마지막 때가 임한 줄 알라. 그리고 이 세대가 다 지나기 전에 내가 다시 오리라. 그런 말씀을 해주셨죠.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이 세대가 그 당시의 당대 세대라는 그런 말이 아니고 지금 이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독립을 하게 되고 그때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이 세대가 다 끝나기 전에 예수님이 다시 오리라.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저도 참 그게 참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를 어떤 사람들은 40년으로 보는 사람도 있는데, 여러분 시편에 보게 되면은 강건하면 80까지 간다고 그러잖아요. 80. 80으로 인생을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게 되면은 바로 2022년이 바로 이 세대가 다 지나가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있는 어떤 그 계시의 일들이 7년 때 환란이 곧 임박했어요. 1, 2년 안에 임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 전쟁의 소식이 들리고 또 질병의 소식이 들리고, 질병이 시작되잖아요. 질병이. 이 질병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이 질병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 곧 임박한 거예요. 오늘날 그 전도를 하게 되면 전도가 잘 안 되잖아요. 임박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때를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희년의 때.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때가 바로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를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참 재난이다, 재난이다 라고 하는데 이보다 더 큰 재난이 올 수도 있어요. 전쟁이 올 수도 있어요. 남과 북이 전쟁을 할 수도 있어요. 미국과 중국이 전쟁을 할 수도 있어요. 이 땅에 큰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전쟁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막 지진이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지진이. 예? 태평양 때에 그 지진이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백두산이 곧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질병과 전쟁과 지진과 또 막 이단들이 막 또 덜세게 일어나잖아요. 막 이단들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막 만들잖아요. 이러한 혼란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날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이 여호와의 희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온 백성들이 기다리는 여호와의 희년이 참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가난한 자들을 참 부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눈먼 자들을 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여호와의 은혜의 해가 우리에게 임하였사오니 모든 사람들이 이 희년을 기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